머리 떨림으로 고생하고 계신 분들, 혹시 언제 어디서나 할 수 있는 간단한 마사지만으로도 떨림이 줄어든다는 사실을 알고 계세요? 20년간 수천 명의 머리 떨림 환자를 치료해온 제 경험상 올바른 셀프 마사지를 꾸준히 하는 환자분들이 그렇지 않은 분들보다 빠른 호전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집에서도 쉽게 할 수 있고 즉각적인 효과를 볼 수 있는 셀프 마사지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머리떨림 완치연구소 양재원 원장입니다. 저희 한의원에 오시는 머리떨림 환자분들께 가장 많이 받는 질문 중에 하나가 집에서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요? 입니다. 한의학에서는 예로부터 불통즉통, 즉 막히면 아프고 통하면 낫는다고 했습니다. 머리떨림도 마찬가지로 목 주변의 기와 혈이 순환이 막혀서 생기는 경우가 많은데, 적절한 마사지를 통해서 막힌 순환을 풀어주면 떨림 치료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특히 머리와 목, 어깨 부위의 경혈점을 자극하면 뇌로 가는 혈류가 개선되고 긴장된 근육이 이완되어 떨림 완화에 도움이 됩니다. 오늘 알려드릴 방법들은 모두 안전하고 간단해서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알려드릴 것은 목 뒤쪽 마사지입니다. 풍지혈이라는 경혈점을 자극하는 방법인데, 이곳은 머리 떨림 치료의 가장 중요한 혈자리 중 하나입니다. 풍지혈은 귀 뒤쪽 뼈 아래 움푹 들어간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여기 머리를 이렇게 만져보면은 머리 끝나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 부분에서 아래쪽으로 내려오다 보면은 쏙 들어가는 부분이 있습니다. 양손의 엄지손가락을 사용해서 이 부위를 동시에 지그시 눌러주세요. 한의학적으로는 풍지혈은 풍사, 즉 찬바람의 침습에 따른 나쁜 기운을 몰아내고 머리를 맑게 해주는 효능이 있습니다. 쉽게 말해 머리와 목의 혈액순환을 개선시켜 뇌에 산소와 영양을 공급하는 역할을 합니다. 30초간 지그시 누른 후 작은 원을 그리며 마사지 해주세요. 이때 너무 꾹꾹 세게 누르지 말고 시원한 느낌이 들 정도로만 압력을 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루에 3, 4회 정도 반복하면 목과 어깨의 긴장이 풀리면서 머리가 맑아집니다. 두 번째는 백회혈 마사지입니다. 백회혈은 머리 정수리에 있는 경혈점으로 양쪽 귀에서 머리 위로 올라가는 이렇게 선과 코에서 뒤통수를 이렇게 내려간 정중선이 만나는 지점입니다. 이곳은 한의학에서 모든 양기가 모이는 곳이라고 하여 백회혈이라고 부릅니다. 쉽게 말해 몸 전체 기운이 모이는 아주 중요한 혈자리입니다. 양손의 중지 끝을 사용해서 백회혈을 부드럽게 이렇게 원을 그리듯이 마사지 해주세요. 시계 방향으로 20번, 또 반시계 방향으로 20번씩 돌려주세요.
백회혈을 자극하면 뇌혈류가 개선되고 신경계가 안정이 되어 떨림이 줄어듭니다. 특히 스트레스나 긴장으로 인해 떨림이 심해질 때 이 마사지를 하면 서서히 머리 떨림이 줄어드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마사지 후에는 머리가 맑아지고 집중력도 향상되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저희 한의원에 오시는 분들은 잘 아실 겁니다. 제가 침을 놓을 때 백회혈하고 풍지혈은 꼭 놓는 중요한 자리입니다. 세 번째는 태양혈 마사지입니다. 태양혈은 눈썹 끝과 귀 사이에 있는 관자놀이 부근에 있는 혈자리입니다. 이곳을 엄지손가락이나 중지로 부드럽게 원을 그리며 마사지 주세요. 태양혈은 한의학에서 머리와 눈의 피로를 풀어주고 신경을 안정시키는 효능이 있습니다. 특히 머리 떨림과 함께 두통이나 어지럼증이 있는 분들에게 매우 효과적입니다. 양쪽을 동시에 30초간 마사지 한 후에 5초간 지그시 눌러주세요. 이를 3, 4회 정도 반복하면 됩니다. 마사지 할 때는 적당한 압력을 가하되 통증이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부드럽게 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태양혈 마사지는 특히 컴퓨터 작업이나 스마트폰 사용으로 인한 눈의 피로와 목 긴장을 동시에 완화시켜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태양혈 같은 경우는 혈관이 있기 때문에 너무 세게 누르게 되면 굉장히 아프고 어지러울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항상 적당한 압력으로 지그시 살살 눌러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번째는 어깨와 목 부위의 견정혈 마사지입니다. 견정혈은 목과 어깨가 만나는 지점에서 어깨 쪽으로 조금 내려오는 곳에 있습니다. 이곳은 어깨와 목의 긴장을 풀어주는 대표적인 혈자리입니다. 반대편 손을 사용해서 견정혈을 지그시 누르면서 작은 원을 그리며 마사지 해주세요. 한의학적으로 견정혈은 담경에 속하는 혈자리로 담의 기운을 소통시켜 목과 어깨의 경직을 풀어주는 효능이 있습니다. 목과 어깨 근육의 긴장을 풀어주어서 뇌로 가는 혈류를 개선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양쪽을 각각 1, 2분씩 마사지 해주면 어깨 결림이 풀어지면서 목의 긴장이 완화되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특히 긴장 많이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이 부분이 많이 딱딱한 걸 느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 계속 풀어주시면 머리 떨림 뿐만 아니라 목, 어깨 긴장에도 많이 도움이 됩니다. 다섯 번째는 손목과 손의 마사지입니다. 머리 떨림 환자분들은 손목과 손가락의 긴장도 함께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먼저 신문혈을 마사지해 보겠습니다.
신문혈은 손목 안쪽 새끼손가락 쪽 손목 주름에 움푹 들어간 곳이 있습니다. 이곳이 신문혈인데 이곳을 반대편 엄지손가락으로 30초간 지그시 누르면서 마사지 해주세요. 신문혈은 심장의 기운을 안정시켜 불안과 긴장을 완화해주는 효능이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합곡혈 마사지입니다. 합곡혈은 여러분들 다 잘 아시죠? 그죠? 합곡혈은 엄지와 검지 사이에 움푹 들어간 곳에 있습니다. 이곳을 반대편 엄지손가락으로 강하게 눌러주세요. 합곡혈은 한의학에서 만능 혈자리로 불릴 정도로 다양한 효능이 있습니다. 특히 긴장과 스트레스를 완화시키는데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양손을 각각 1분씩 마사지 해주면 전신의 긴장이 풀리면서 심장이 편안해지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는 발의 용천혈 마사지입니다. 용천혈은 발바닥 앞쪽 3분의 1 지점, 발가락을 구부렸을 때 가장 움푹 들어간 곳에 있습니다. 이곳은 한의학에서 신장의 기운이 시작되는 곳이라고 하여 용천혈이라고 부릅니다. 엄지손가락을 사용해서 용천혈을 지그시 누르면서 원을 그리듯이 마사지 해주세요. 그러면 신장의 기운을 보강하면서 뇌와 신경계에 영양을 공급하는 역할을 합니다. 쉽게 말해 몸의 근본 에너지를 보충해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양발을 각각 2, 3분씩 마사지 해주세요. 용천혈 마사지는 특히 잠자리에 들기 전에 하면 효과가 좋습니다. 마사지 후에는 발이 따뜻해지면서 전신의 혈액순환이 개선되고 수면의 질도 향상됩니다. 실제로 불면증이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용천혈 마사지를 하면은 쉽게 잠이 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마사지를 할 때 주의해야 할 점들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마사지 전후에는 반드시 손을 깨끗이 씻어주세요. 둘째, 너무 강한 압력을 가하지 마세요. 시원한 느낌이 들 정도의 적당한 압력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셋째, 마사지 중에 통증이 느껴지면 즉시 중단하세요. 넷째, 마사지 후에는 충분한 수분을 섭취해 주세요. 혈액순환이 개선되면서 노폐물 배출이 늘어납니다. 다섯째, 꾸준히 해주세요. 하루 이틀로는 큰 효과를 보기 어렵습니다. 최소 2, 3주는 꾸준히 해야 효과를 느낄 수 있습니다. 여섯째, 마사지만으로는 근본 치료가 되지 않습니다. 한의학적 치료와 병행할 때 더 좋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셀프 마사지 법들을 꾸준히 실천하시면 머리떨림 치료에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 방법들은 언제 어디서나 할 수 있어서 일상생활 중에 떨림이 심해질 때 즉시 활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스트레스를 받거나 긴장할 때, 그리고 잠자리에 들기 전에 하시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하지만 마사지는 치료의 보조수단이지 마사지만으로 절대 치료가 되지 않습니다.
한의학적 치료와 함께 올바른 식습관, 적절한 운동, 충분한 휴식을 병행해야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머리 떨림은 충분히 치료 가능한 질환입니다. 올바른 치료와 함께 오늘 알려드린 셀프 마사지를 꾸준히 실천하시면 일상생활에 지장이 없을 정도로 개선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댓글에 머리떨림 치료법 영상 올려놓았으니 꼭 클릭해서 보세요. 감사합니다.